하얗게 번지는 머릿속에다 그대를 새겨놓고 저 멀리 날아가 모든 게 보이는 두 눈을 감고서 시간을 되돌려서 그때로 돌아가고 싶어. Falling 이대로 falling for you. 날 잡아줄 수 없어도 Falling 또다시 falling for you. 날 감싸줄 순 없나요? 좋았던 나날도 너무 아팠던 날도 이젠 돌이켜보면 그저 그랬었나요? 아니라 말해요. 멍든 가슴도 멍해진 내 마음도 다시 느낄 수만 있다면 Falling 이대로 falling for you. 날 잡아줄 수 없어도 Falling 또다시 falling for you. 날 감싸줄 수 없나요? 까맣게 번지는 하늘 위에서 한없이 추락하는 날 보고만 있나요? Falling 이대로 falling for you. 이런 날 잡아주세요. Falling 또다시 falling for you. 제발 날 감싸주세요. 한없이 추락하더라도 바닥 아직 떨어져도 그대 향해 Falling for you, 그저 그대만 보이. 감사합니다.
어서 오십시오. 존박 씨 반갑습니다.
안녕하세요. 네, 반갑습니다.
네. 아, 예. 아름다운 음성에 푹 빠지셨죠?
네.
<laughs> 아, 저만 빠진 건 아니시죠? <laughs> 반갑습니다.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.
네, 안녕하세요. 가수 존박입니다. 이런 자리에 초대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 네.
반갑습니다. 어서 오십시오. 아, 존박 씨가 오늘 또 무대에 지금 보면은 계속해서 그 출연하신 분들이 나름대로 성가정 입양원과 어떤 인연들을 조금씩 갖고 계신 것 같아요.
네. 그렇죠. 네.
혹시 존박 씨도?
아, 저는 이제 저희 팬카페에서 후원을 하고 계세요.
오.
그래서 그 소식을 듣고 참 많이 부끄러웠어요. 왜냐면 제가 열심히 잘 못하는 이제 봉사 활동을 저희 팬분들께서 하신다는 이야기를 듣고 저도 꼭 네, 참여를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
왜요? 네네. 오빠가 바빠서 못할 때는 팬카페에서 대신하는 거 원래 그렇게 돼 있는 거예요.
이야. <laughs>
<laughs>
팬카페 여러분들 어디 계십니까?
어디 계세요? 아, 여기저기 많이 오셨네요.
와,
아니, 사실 저는 개인적으로 존박 씨 굉장히 좋아하는데, 네.
오빠가 아닌데 근데? 예? 누나들이 많은 것 같은데?
네, 네, 그렇죠.
예. 아, 이런 분위기구나.
네.
반갑습니다. 예.
아니, 저는 개인적으로 존박 씨 굉장히 좋아하는데, 팬분들이 이렇게 좋은 일에 참여를 하고 계신다고 해서 더 멋있게 보여요.
그러게요.
아,
<laughs> 네.
진짜.
여러분들이 너무 주신 거죠.
아, 네, 대단하십니다.
네.
그게 뭐 맞는 비유인지 모르겠지만 왜 그 커플을 보면 왜 아내를, 예, 커플을 보면 이유가 있잖아요.
이유가 다 있잖아요.
근데 이제 팬을 보면 스타가 또 보이는 그런 분위기가 아닌가.
이야.
예.
네, 그 팬의 그 가수.
네.
아닙니다.
예.
빨리 팬카페 따라서, 예, 거기 가서 이제 아기들도 보고, 그죠?
부끄럽습니다. 네. 그래, 네, 네.
예.
후원도 열심히 해주시고.
그럼요, 그래야죠.
예.
<laughs>
앞으로는 네, 그러겠습니다.
봉사자 많이 필요해요, 여기 거기서.
그럼요.
예.
네.
예.
애 볼 남자가 해야 될 역할들이 많아요.
<laughs> 네.
기저귀도 막 날라야 되고.
네, 오늘이 첫 발걸음이라서, 네, 예.
예, 예, 맞습니다, 맞습니다.
그렇죠.
시작이 중요하죠.
야,
시작이 중요합니다.
네.
예.
이렇게 이제 좋은 뜻으로 한 마음 한 뜻으로 저희가 음악회를 열고 있잖아요.
네.
오시니까 느낌이 좀 다르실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. 시선도 좀 바뀌셨을 것 같고.
네, 아, 정말 뭐라 그러죠? 즐겁게 음악을 들려드릴 수 있는 것 같아요.
네네.
왜냐면 너무나도 좋은 자리이고 좋은 뜻으로 저도 선곡을 하고 이렇게 기타리스트와 함께 좀 잔잔한 가사 좋은 노래들로 준비해서 네, 즐겁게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네.
네네.
좋습니다. 네. 우리 팬들의 힘이, 네, 우리 존박 씨도 그렇게 좋은 뜻으로 무대에 설 수 있게 만들어 주시는 거니까요.
곧 성북동에서 만나는 걸로 예.
<laughs> 좋습니다.
<laughs> 하겠습니다.
예, 그럼 존박 씨의 이제 첫 걸음을 예, 저희도 응원하면서 또 좋은 음악들 들려주실 거죠?
예.
네, 그럼요.
어떤 노래 들을까요?
예, 어떤 노래?
예.